자, 무궁화 닮은 꽃입니다. 지금 잎을 한번 보세요. 잎이 이렇게 보통 약간 이렇게 세 장, 다섯 장 정도로 이렇게 많이 파이지가 않았죠. 닥풀은 그에 비해서 이런 식으로. 자, 닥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이 엄청 갈라져 있죠. 그리고 꽃대가 아직 멀었습니다. 지금 요거는 같은 이제 밭에 심은 건데요. 자, 꽃을 한번 보겠습니다. 꽃은 지금 이 금화규 같은 경우요, 이렇게 꽃이 이런 식으로 핍니다. 이렇게 엄청 크죠. 근데 엄청 곱습니다. 칠월 들어서 꽃이 피고요. 그 다음에 닥풀은 좀 더 있어야 피는 것 같습니다. 자, 금화규였습니다. 요거는 모두 다 아욱과예요. 아욱과.